동네 한 바퀴 역시 보통 빠르게의 플랫 하나 바장조 4분의 4박이에요. 자, 악곡을 봤더니 우리가 우선 화성 찾은 걸 보고 솔페지오 먼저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는 제가 한 옥타브 내려서 한번 연주해 볼게요. 왼손 반주 잘 찾으셨는지 한번 봅니다. 시작. 다 같이 놀자 동네 한 바퀴 할 땐 5도, 아침 일찍 일어나 동네 한 바퀴는 5도, 우리 모두 다 같이 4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우리도 인사하며 5도, 바둑이도 같이 놀자 동네 한 바퀴. 자, 솔페지오 하면서 느끼셨던 게 오른손 멜로디의 특징이라고 보면 부점이 이렇게나 많다니. 아는 노래이기 때문에 부점하지만 이제 오른손에 올라가서 부점을 주의하면서 치시는 게 좀 이 곡에서의 반주를 좀 주의해야 될 점이에요. 이럴 때 반주 패턴은 뭘 선택하느냐. 자, 오른손이 복잡하면 왼손도 같이 복잡한 것보단 그렇죠, 단순한 게 좋아요. 그럼 반대로 오른손이 너무 단순해. 그러면 왼손이 조금 복잡하고 다양한 반주 패턴, 좀 더 분산되는 반주 패턴을 쓰는 걸 더 추천드려요. 그러면 자, 우선은 2분음표 하나씩 행진곡형 하면서 이 곡 맞춰볼게요. 자, 여기는 마지막 마디 빼고는 많이 안 겹칠 것 같아요. 그러면 기본 가운데 자리에서 반주 한번 붙여볼게요. 1도, 4도, 1도, 5도. 자, 가볼까요? 시작. 5도로 바꿔서 다시 1도. 여기는 4도 가볼까요? 부점, 부점. 마지막 동네 한 바퀴는 왼손이 그냥 미시도 아니면 미솔도 선택해서 오른손이 도를 쳐주니까 seven chord, seven chord라서 이거 부딪히는 거를 오른손으로 멜로디가 같이 겹칠 때는 멜로디만 오른손으로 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지금은 2분음표 단위대로 갔죠? 이걸 굳이 4분음표로 행진곡 얘도 괜찮네요. 안정감 있어요. 오히려 조금 더 쪼개니까 리자로처럼 좀 더 경쾌한 느낌이 드네요.
제가 마지막은 조금 내려가 봤어요. 자, 이번엔 브로큰 코드로 한번 가볼까요? 브로큰 코드. 붓점 치는데 많이 거슬리지 않아요. 기본박을 4분음표로 했기 때문에 왼손이 리듬을 잡아주면서 여기는 리듬이 많으니까 마지막은 블록만 해서 끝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대신 제일 안 좋은 반주 패턴은 뭐냐면 이 곡 같은 경우는 붓점이 있을 때 알베르티가 가장 여러분 치시기도 어렵고 힘들어요. 이렇게 사이에 넣어야 되거든요. 한번 시도는 해보세요. 듣기는 자연스러울지 모르지만 이게 손으로 치는 게 굉장히 난이도가 높은 표현에 속해요. 어때요? 너무 복잡하죠? 그래서 이 곡은 알베르티보다는 오른손이 4분음표를 쪼갠 붓점일 때는 왼손이 기본 4분음표 이하로는 쪼개지 않는다. 기억하시고 2분음표 단위대로 가시거나 4분음표 단위대로 가서 오른손의 복잡한 리듬을 조금 안정감을 주는 반주 패턴으로 선택하겠다라는 거를 조금 조언으로 말씀드리고 싶어요.